내가 교단에 처박혀서 심심하게 지내는 동안 모나티엄에선 이런 재밌는 이벤트가 있었구나. 극장이라는 거 나도 가보고 싶다고. 보자. 그 후로 블랑쉐가 나오는 연극은 무조건 매진이라. 알면 모른 척해. 그런데 푸른 장미의 정령이라니 신기하네. 멜론의 정령에 꿀벌의 정령도 있긴 하지만 뭐랄까, 그 녀석들보다 제대로 된 정령이어서. 솔직히 말할게. 낯설어. 얼레벌레 뒤뚱뒤뚱 돌아가다가 뭔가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으면 무서워진다고. 너 같으면 갑자기 요정 여왕이 빠릿빠릿하게 일할 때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? 대충 그런 느낌이라고. 뭐, 얼굴에 가면만 썼는데 못 알아보는 걸 보면 여전히 엘리아스구나 싶긴 한데. 그럼 더더욱 가면을 쓰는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? 정당한 이의제기일 뿐이야. <clears throat> 에피카는 어디서 뭘 하나 했더니 모나티엄에 있었구나. 음유시인 생활은 할만한가 봐. 모나티엄 숲에서 풀이라도 뜯어먹나? 모나티엄 연기학원을 차린다거나. 블랑쉐야, 스승님하고 오래오래 행복해야 한다. 뭐 어때? 블랑쉐가 주연 맡은 그 엘레나 머시기 드라마는 잘 됐어? 누구인지 알 것 같구만. 모두에게 해피엔딩이 된 것 같아 다행이네. 한 명에게는 아닌 것 같지만 말이야.
네가 눈치채지 못하면 큰일인데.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.